이십 번째는 중복 조합의 수고요. 대수가 정해진 경우 이렇게 나오는데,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에이비씨디가 m보다 크거나 같고 m보다 작거나 같도록 요런 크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에이비씨디의 순서쌍의 개수는 n에서 m 뺀 다음에 플러스 일한 다음에 에이치 사 요런 형태로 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풀, 그 설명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좀 있는데요. 여기 등호가 꼭 있어야 돼요. 등호 있는지 체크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비씨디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부터 구까지 될 수 있죠. 그러면 서로 다른 여덟 개예요. 여덟 개 중에서 네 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팔 combination 사다. 이렇게 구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등호가 있을 때하고 없을 때하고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호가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A하고 B가 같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는 이, 오, 칠, 팔 이렇게 택하는 거거든요. 중복이 안 되는 애예요. 그냥 조합이고, 여기서는 A하고 B 사이에 등호가 있으니까, C하고 D 사이에 등호가 있으니까 얘네들 사이에서는 같을 수 있다. 그러니까 중복을 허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데, 요런 에이비씨디 값은 일, 이, 삼, 사, 오의 다섯 개 자연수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택해서 크기가 작거나 같은 것부터 순서대로 대응시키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하는 경우니까 오 에이치 사를 계산하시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자연수의 순서쌍이 네 개면 여기 뒤에 사가 붙고요. 어, 자연수 개수가 세 개면 여기 뒤에 세 개 오 에이치 삼 이렇게 어, 저 숫자를 바꿔주시면 돼요. 자, 에이비씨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은데, 에이비씨는 일, 이, 삼, 사, 오의 다섯 개 자연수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세 개를 택하, 택해서 크기가 작거나 같은 것부터 순서대로 대응시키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에이비씨에 일, 이, 삼 대입해도 되고요. 일, 일, 삼 대입해도 되고 요런 것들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이, 에이비씨에 대응될 수 있는 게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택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보시면 에이비씨디가 일하고 삼 사이에 돼 있고 에이비씨디가 등호가 성립해도 괜찮은 애들이에요. 자, 이런 순서쌍인데 그러면 에이비씨디가 일하고 삼 사이에서 만족시킨 에이비씨디의 값은 자, 일부터 삼까지니까 일, 이, 삼의 세 개의 자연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중복을 허용해도 되죠. 왜냐면 A하고 B하고 같아도 되니까, 등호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 몇 개를 택하냐 하면 순서상 A, B, C, D, 그 A, B, C, D의 적당한 수들을 넣어줘야 되니까 네 개를 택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삼 에이치 사가 되시면 되고요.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사 이렇게 되시면 되고, 자, 육 combination 사인데 계산을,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육 combination 이로 바꿔주시는 게 좋죠. 자, 얘는 계산하면 열다섯 가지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에 대해서 괄호 안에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일부터 칠까지 이렇게 나왔으면 딱 좋은데 가운데 사가 끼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요렇게 하나 끊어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사부터 칠까지 끊어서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하고 사 사이에 만족시키는 자연수 A, B 값을 정하는 경우의 수는 자, 일, 이, 삼, 사겠죠. 서로 다른 네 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A, B에 대응될 두 개를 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 combination 이가 돼서 계산해 주면 열 가지다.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자, 사부터 칠까지는 사, 오, 육, 칠 이렇게 네 개의 숫자가 있겠죠. 그래서 씨디의 값을 정하는 경우의 수는 사 에이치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얘도 오 combination 이가 돼서 계산해주면 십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이비도 택하고 씨디도 택해야, 택해줘야 되니까요. 동시에 일어나니까 두 개를 곱해서 전체 경우의 수는 백 개다. 이렇게 나오시면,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네요.